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Hello, Sunday School. 안녕하세요. Good to see you today. Our memory verse is from the book of Genesis, chapter 25, verse 27. It says, "The boys grew up, and Esau became a skillful hunter, a man of the open country, while Jacob stayed at home among the tents." In Korean, it says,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 웃음으로 둘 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 웃음으로 장막에 거주하니. God bless you. I love you all. See you next Sunday. Stay safe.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영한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견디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아직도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코로나가 견디고 있어서 코로나를 없애주게 해주세요. 바이러스를 낫게 해주시고 코로나 걸린 사람들도 낫게 해주세요. 교회에 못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집에서 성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교회를 가게 해주시고 코로나가 끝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25장 27절에서 34절 그리고 27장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창세기 25장 33에서 34절 읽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의 아들은 누구예요? 지난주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들을 바쳤지요. 그 아들의 이름은 이삭이었어요. 이삭은 어른이 되어 리브가와 결혼을 했어요. 이삭과 리브가도 결혼 후 아기가 생기지 않아 하나님께 아기를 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리브가가 쌍둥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쌍둥이 아기 둘이 뱃속에서 서로 다투어 리브가가 걱정을 했어요. 어머나, 어떻게 뱃속에서 다툼을 하죠? 신기해요. 걱정하는 리브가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리브가야, 너의 두 아이의 자손이 두 민족으로 나뉘어질 것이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강할 것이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마침내 쌍둥이가 태어났어요. 형은 몸이 붉고 털이 많다라는 뜻의 에서였고 동생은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라는 뜻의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에서는 사냥꾼이었고 야곱은 집에서 부모님을 도와 일을 했어요. 아버지 이삭은 형 에서를 조금 더 좋아했고 어머니 리브가는 동생 야곱을 조금 더 좋아했어요. 어느 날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을 때 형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아, 너무 피곤하다. 야곱아, 형이 좋아하는 그 팥죽 좀 줄 수 있어? 야곱이 대답해요. 형, 형이 가진 장자권을 나에게 팔면 팥죽을 줄게. 장자권은 큰 아들에게 주는 권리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다른 형제보다 더 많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어요. 에서는 배고파 죽겠다며 소중한 장자권, 큰아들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어요. 저런, 에서는 괜찮을까요?
아버지 이삭은 나이가 들어서 점점 눈이 나빠지고 있었어요. 이삭은 에서에게 "에서야, 아버지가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해주고 싶구나. 내가 사냥한 고기로 음식을 만들어 오렴." 그런데 야곱을 조금 더 아끼던 리브가가 그 얘기를 듣고 야곱을 불러 말해요. "야곱아, 제일 좋은 새끼 염소 두 마리를 가져오너라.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시는 요리를 해줄 테니 아버지가 드시게 하고 내가 축복을 받거라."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에서처럼 속이기 위해 야곱의 손과 목에 염소털을 둘러서 아버지에게 음식을 가지고 가게 했어요. 우와, 대단한데요? 야곱은 "아버지, 큰아들입니다. 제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복을 빌어주세요." 이삭은 야곱의 손을 만져보았어요. 어째 목소리가 야곱 같은데 손은 에서의 손이 맞구나. 나의 큰아들 에서가 맞느냐? 야곱은 에서처럼 예 라고 대답했어요. 음식을 다 드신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입을 맞추고 에서의 옷에서 나는 향기를 맡으며 그에게 땅과 재물, 자손, 그리고 권력에 대한 복을 마음껏 빌어주었어요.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다 받고 나오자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가 음식을 해서 아버지에게 갔어요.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에서는 "아버지, 복을 빌어주세요" 울면서 애원했지만 이삭에게는 에서에게 줄 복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아유, 속상해요. 어떡하죠? 에서는 야곱에게 화가 나서 그를 죽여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형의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 있으라고, 빨리 도망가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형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야곱만 나쁜 일을 했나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복을 가로챈 야곱은 정말 얄밉고 욕심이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쉽게 팔아버린 에서가 정말 어리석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늘 생각해야 해요. 우리 부모님께서 주신 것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버리거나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것, 또 우리 부모님이 주신 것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몸과 마음, 우리 이름, 또 교회와 우리의 믿음, 가족, 친구, 선생님, 그리고 예수님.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잘 지켜야 해요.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은 야곱은 오랫동안 고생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용서하시고 또 축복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계획하시며 또 이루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기고 축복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추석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행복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욕심 때문에 남을 속인 적이 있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 죄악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와 목사님, 사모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코로나로부터 잘 이겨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교회 가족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